증상이 생겼다면 통해 치료할 수 있으므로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대전점 최진백 원장입니다. 자, 말하기 힘든 부위에 생기는 성기사마귀와 헤르페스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원인이 다릅니다. 성기사마귀는 인간유두종바이러스 육 번, 십일 번, 십육 번, 십팔 번 등으로 인해서 생기는 전염성 질환입니다. 반면 성기 헤르페스는 단순포진바이러스 이형으로 인하여 생기는 전염성 질환입니다. 두 질환 모두 성기 쪽에 나타나며 전염성이 있는 것이 공통적이지만 성기사마귀의 경우에는 구진을 동반하여 사마귀 조직이 증식하는 반면에 성기 헤르페스의 경우 성기 주변에 농포나 수포를 형성하며 따끔한 통증이 있으며 심한 경우 전조 증상이 생기고 수포가 터지면서 상처가 생기면서 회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기사마귀의 경우 사마귀의 증상이 사라지면 치료가 끝나는 반면 성기 헤르페스의 경우에는 사타구니에 있는 신경절에 바이러스가 잠복하여 면역력이 약해지면 지속적으로 재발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두 질환 모두 면역력이 저하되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어 생기는 질환으로 면역력이 증상의 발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도 면역력이 떨어진 틈을 타 이러한 바이러스 질환이 감염될 수 있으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증상이 생겼다면 면역력의 회복을 통해 치료할 수 있으므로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성기사마귀, 헤르페스 증상에 대해 궁금한 점은 생기한의원 대전점으로 문의해주세요.